그래서 양띠라는 것은 단순히 순하고 착한 띠다, 얌전한 띠다, 뭐 이런 식으로 기억하지 마시고, 양띠의 탄생 에너지는 하루로 따지면은 가장 뜨거운 시간인데, 이 뜨거운 시간에서 열기를 외부로 확장하는 게 아니라 땅 쪽으로 내부로 넣어줘야 되는 그러한 운명을 갖고 있다. 그러한 역할을 갖고 있다. 그렇게 기억을 해 놓으세요. 미월은 양력 7월달, 음력으로는 6월달쯤 되는데 7월달에 가장 열기와 습기가 가장 왕성해지잖아요. 이 가장 열기와 습기가 왕성한 조건 하에서 정작 자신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부로 음기로 바꿔서 넣어줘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목기라는 것은 외부로 자신의 모습을 확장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멈추라는 뜻이에요. 그럼 대단히 힘들겠죠. 열기와 습기가 존재하는 그런 환경 조건에서 외부로 확장하는 게 편하지 내부로 넣어주는 게 편하겠어요. 그런데 미토라고 하는 에너지, 양띠는 미라고 그래요. 미. 조절자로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토라고 해요. 양띠의 에너지는 환경 조건에서 가장 확장하는 게 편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띠 에너지는 내부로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반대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되니까, 환경에 반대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이것이 나중에 이제 양띠의 희생적인 요소가 발생하게 된단 말이에요. 인생의 굴곡에서 그 희생적인 요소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자, 내부로 음기를 넣어줘야 되는 임무를 갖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명리학에서 불기운하고 금기운을 연결해 주는 게 제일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불기운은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그 올라가려고 하는 에너지를 다시 내려오게 한다는 거예요. 이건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이 지구에서 중력 법칙이 발견되는 것이 참 과학사에서 대단한 발견이잖아요. 명리학에서 불기운이 금기운으로 들어가는 그 원리가 대단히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화금교역이다. 불기운하고 금기운이 서로 사귄다. 그걸 화금교역이라고 그래요. 화금교역이 자연 조건에서 가능하다는 것, 생명 조건에서 가능하다는 것은 뭐예요? 미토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미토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환경 조건은 참 나무의 기운이 가장 자라기 좋은 조건인데, 이 미토라고 하는 에너지는 나무의 기운을 뽐내면 안 돼요. 나무의 기운을 어딘가에게 제일 대표적으로 어딘가에 넣어주죠? 열매, 과일 이쪽에다가 다 넣어줘야 돼요. 또 열매나 과일이 없는 나무는 어디다 넣어주겠어요? 나무의 뿌리 쪽으로 이동을 시킨다든가 큰 줄기에다가 이동을 시켜서 겨울에 나무가 살아가는 영양분으로 저장을 해놓겠죠. 그 영양분이 없다면 나무 자신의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할 수 없겠죠. 또 나무도 영양분이 있어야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법칙들이 대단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열매가 있는 나무에다가 비유하면 제일 편하죠. 그러면은 아, 나무의 기운이 열매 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쟤들은 어떻게 들어갈까? 그래서 정작 양띠의 에너지라는 것은 뭐가 돼요? 음기를 어떤 내부 쪽으로 다 넣어주니까 본인은 어떻게 되겠어요? 본인은 건조해지겠죠. 그래서 미라는 것을 상상하면 아, 건조한 자신이 되는구나. 자신은 건조해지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환경 조건은 대단히 습하고 뜨겁고 그런 환경 조건에서 본인은 그 습하고 뜨거운 기운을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나무의 기운이 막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외부로 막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항상 뜨거운 기운이라는 것은 외부로 확장한다. 그렇게 기억을 하세요. 가장 뜨거운 시점에서, 가장 뜨거운 시간에서 어떻게 나무의 기운을 마무리할 것이냐. 이것이 양띠의 가장 큰 숙제이자 임무이고 역할이고, 그것을 해낸다면 가장 큰 능력을 갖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양띠는 오후 1시에서 3시, 현재 시간으로는 1시 30분에서 3시 30분이고 가장 더운 시간이다. 그런데 양띠는 불기운을 금기운으로 넘겨주는 시간이다. 이 미를 다른 말로 미토라고도 해요. 왜 미토라고 했겠어요? 넘겨주고 조절해주는 시간이다. 명리학에서 뭔가 조절해주고 넘겨주면은 그거를 토라고 비유하는 거예요. 우리 자연계에서도 토라고 하는 게 중간 매개체가 돼서 조절해 주잖아요. 흙의 기운이 없다면 극도로 어느 한쪽은 차가워지고 어느 한쪽은 뜨거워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겠지만, 토라고 하는 기운이 있어서 넘겨주고 조절해주는 기능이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 넘겨주고 조절해주는 대표적인 그 에너지가 미토라고 하는 에너지. 근데 미토라고 하는 에너지는 여름의 기운에서 가을의 기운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하루로 따지면 뭐예요? 한낮에 뜨거운 시간에서 완전히 오후 시간으로 넘겨주는 그 중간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양띠를 미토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절기로는 양력 7월 7일쯤에서 음력으로는 6월쯤이다. 소서대서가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열기와 습기 조건이 아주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데, 정작 양띠의 에너지는 이 습기 열기 속에서 나무의 기운을 쭉쭉쭉 뻗어내면 안 되는 그러한 또 팔자를 갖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작 자신은 그 열기 속에서 음기를 보존하면서 내부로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정작 자기 자신은 건조해지면서 내부로 음기를 완전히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로 따지면은 나무 껍질이 건조해지면서 이제 더 이상 나무의 성장, 부드러운 나무의 속성을 버리고 음기를 내부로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미토를 어려운 말로 조토. 이 조토가 뭐예요? 건조한 토당. 미토를 조토라고도 해요. 어려운 말이 많이 나오죠. 공부를 가볍게 하실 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놓치셔도 돼요. 양띠라고 하는 에너지는 가장 쭉쭉 뻗어갈 조건에서, 그러한 환경 조건에서 오히려 내부 쪽으로 연결해주고 정작 자신은 희생해야 되는 어떤 요소가 발생하는구나. 그렇게 기억을 해 놓으세요. 이제 양띠의 이 미토라고 하는 에너지, 가장 열기와 습기가 좋은 조건 하에서 정작 자신은 건조한 토양이 돼야 되는, 건조한 껍질이 돼야 되는 그러한 운명을 갖고 있는 양띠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양띠의 운명을 좋게 하는 것인지 한번 명리학적으로 점점 살펴볼게요. 자, 더 깊은 내용은 다음 시간에 뵐게요.